토익은 해커스, 영어도 해커스, 고득점 메이커스, 만점을 받아버렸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커스텝스 독해 황수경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5월 텝스 시험 대비해서 적중 예상 특강 독해 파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늘 그렇듯이요, 문제 리뷰를 하시기 전에 먼저 문제를 풀고 들어오셔야 되죠. 자, 여기 자료실에 들어가셔서 7문제를 풀어보실 건데요. 우리 시간은 8분 잡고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제한 시간 안에 되도록이면 모든 문제를 다 풀어보시고요. 시간이 조금 부족하다면 한점 몇십 초 정도는 조금 더 가지시고 문제 마무리하시고 나서 저랑 리뷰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1번부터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은 우리 빈칸 문제가 되겠습니다. 빈칸이 제일 앞쪽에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우리 빈칸 문장 먼저 보시고 여기에 필요한 내용이 뭐가 들어가면 좋을지 주제 중심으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을 보시면 I hired a housekeeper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자, 제가 가정부를 한 명 고용했는데 Veritas Staffing을 통해서 가정부를 고용했어요. 자, 그것은 바로 몇 달 전이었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입니다. 자, 이 고용과 관련돼서 결정적이거나 혹은 결과적인 내용 혹은 중요한 특징 이런 것을 여러분이 정리해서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쪽에 있는 내용을 쭉 정리해 보시면 이것과 관련해서, 자, 가정부 고용한 것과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특징이 어디 있는지 혹은 가장 중요한 결론이 어디 있는지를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자, 문장의 역할 중심으로 조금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첫 번째, 자, 빈칸 다음에 오는 첫 문장은 지금 여기에서 여기까지입니다. 자, 첫 문장에서 얘기하고 있는 건 뭐죠? 해석은 여러분이 해보셨죠? 그렇죠? 자, 어떻게 이 문장의 역할을 볼 수 있을까요? 나의 상황, 그죠? 내가 되게 바쁘게 살고 있어. 이거를 상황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을 보니까 두 번째 문장에서 얘기하는 건 뭐다? 내가 이렇게 바쁘게 살다 보니까 집안일 하는 거 어떻다? 어렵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첫 문장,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물론 이제 빈칸 뒤에 있는 첫 문장 얘기하는 거예요. 빈칸 뒤에 있는 첫 문장과 두 번째 문장은 내가 housekeeper를 고용할 수밖에 없는 배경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근데 이 배경이 여기 내용에 들어갈까요? 그렇진 않죠. 우린 결과적인 걸 찾아야 되니까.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이 문장의 역할 중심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시다 보면 아직까지는 정답의 근거가 안 나왔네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 문장을 한번 볼게요.
자, prior to란 표현 나옵니다. 이거 중요한 내용이에요. 왜냐하면 순서를 나타내주고 있으니까요. 자, 뭐 하기 전이냐면 제가 Veritas Staffing에 대해서 알기 이전에는 말이에요. 예전에는 말이에요. 이렇게 되네요. 그렇죠? 예전에는 내가 독립적으로 이렇게 housekeeper 구하려고 시도들 했었어요. Try ing입니다. 그렇죠? 시도를 했었어요. Newspaper, 그 다음에 온라인 통해서 그렇게 시도했었는데 그리고 매번 정말 실망했었어요. 자, 그래서 내가 이곳에 사람을 구하기 전에는 housekeeper 구하는 거 정말 힘들고 그리고 좀 되게 실망스러웠어요. 이런 내용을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드디어 이 이후의 내용이 나올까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Veritas Staffing은요, 정말 유익 있게 housekeeper들을 조사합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 vet 하시면은 선생님 저거 수의사란 뜻 아닌가요? 맞습니다. 수의사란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동물을 이렇게 진료하다, 조사하다라는 뜻도 있는데 사람에 대한 조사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예, 그래서 그거를 기억해 주시고요. 사람을 조사합니다. 그들이 고용하는 사람을 조사를 하는 거죠. 뭐 하기 위해서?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오로지 가장 적격인 사람들만 고용되도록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정말 잘 조사를 해서 사람을 잘 구합니다요. 자, 그러니까 나의 결론은 여기서 가져올 수 있겠죠. 자, 어떤 사람을 구했어요? 정말 적격인 사람을 구할 수 있었어요. 이렇게 가시면 되겠죠. 예. 그래서 그와 관련된 내용을 답으로 찾아가시는 것, 답의 가장 중요한 근거는 마지막 문장에 나왔다는 것, 이것을 여러분들이 파악하실 수 있어야 되는 지문이었습니다. 자, 그럼 답을 볼게요. A번을 보시면 자, 그리고 내가 발견했어요. 내가 더 잘할 수 있다는 거, 내가 혼자 우리 집안일을 혼자 할 수 있는 거를 더 잘할 수 있다. 전혀 말이 안 되고 있죠. 그렇죠? 예, 나온 내용이 아니었고요. 자, B번에 보시면 더 적게 돈을 냈습니다. 우리 돈을 적게 냈다 나오자마자 아닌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돈에 관련된 내용은 언급조차 없었어요. 자, C번에 보시면 난 이렇게 말해야 될 것 같아. 나는 정말 기쁘다고요. 그들의 서비스에 대해서 지금까지는 정말 만족한다고요. 자, 이게 어떠세요? 정말 괜찮은 사람이 왔어요를 포괄할 수 있는 내용이겠죠. 자, 그래서 아, 정답은 얘구나. 만족한다가 정답이구나. 이렇게 정답 C번으로 갔고요. 자, 데이빗에서는요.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이렇게 조언하고자 합니다. 그들의 예상에 대해서 좀 그것을 조절을 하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거 무슨 말이냐면 너무 높게 기대하지 말라고 조언하고 싶어. 이런 느낌이에요. 예, 그래서 얘는 지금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것과는 의도가 전혀 맞지 않는다. 자, manage one's expectations 하면은 좀 기대를 좀 조절을 해. 이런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사람이 얘기하고자 하는 어떤 의도와는 다른 내용을 얘기하고 있다. 약간 negative하게 얘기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자, 2번에서는요, 우리 제일 마지막에 빈칸이 나오고 있었어요. 자, 빈칸의 내용을 보니까요. 자, with enough time and effort. 자, 충분한 시간과 노력을 통해서 그들은 심지어 to부정사도 바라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들이 누군지도 찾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들이 심지어 바라고 있는 내용도 찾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상황을 살펴보니까 yaws라고 하는 게 나오고 있는데 얘가 아, 질병 이름이구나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 질병인데 얘가 이제 보통 보면 어디서 이제 발생을 하는 거냐면 보통 이제 열대지방에서 발생하는 그런 질병이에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 자, 그런데 그게 뭐 어쨌다고? 자, 이 질병은요, 뭐에 의해서 발병하냐면 박테리아에 의해서 발병이 되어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얘가 어떤 식으로 발병이 되어지는지에 대한 설명을 하는 게 두 번째 문장입니다. 자, 세 번째 문장은 만약에 여러분 left untreated 이렇게 하면은 이거 분사 구문인 거 이해되시죠? 자, 앞에 being이 생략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남겨져 있으면 이런 뜻이에요. 어떤 상태로 남겨져 있으면 치료가 되지 않은 상태로 남겨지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예, 치료를 하지 않은 상태로 남겨져 있게 되면은 이 yaws라고 하는 것이요. 심지어는 뼈랑 연골까지도 감염을 시켜서 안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게 두 번째 문장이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계속 보니까 이 yaws라고 하는 이 병에 대해서 계속 설명하고 있는 게 보이시죠? 예. 자, 그래서 이제 보니까 비록 얘가 백신 없어요. 뭐 할 수 있는 백신이냐면은 이 병의 발병을 막을 수 있는 백신은 없지만 그치만 다행스럽게도 쉽게 치료가 가능하다. 뭘 사용하시면은요? 항생제를 사용하면 치료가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병의 발병 원인과 증상과 그 다음에 치료법까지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뭘 희망하는지는 사실 아직도 구체적으로 안 나왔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계속 갈게요. 자, 그치만 이것이 굉장히 쉽게 퍼질 수가 있어요. 뭘 통해서? 사람들 간의 직접적인 접촉을 통해서 좀 얘가 전염이 잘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 건강 당국에서는요, 그렇죠? 예. 그래서 헬스 당국에서는 뭐라고 믿고 있냐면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뭐가 중요할까요? to부정사 하는 것이요. 자, 이것을 밝혀내고 그 사람을 격리시키고 되도록이면 빨리 그 사람을 치료하는 게 아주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믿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걸린 사람이 있으면 얼른 격리시키고 얼른 치료를 해서 내보내야 돼. 이게 이제 기본적인 원리가 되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문장까지 갔습니다. 자, 충분한 시간과 그리고 노력을 들이면 심지어는 이렇게도 하면 좋겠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치료가 잘 돼서 나가면은 이제 더 이상은 퍼지는 게 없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러한 충분한 시간과 노력을 들이면은 더 이상 퍼지는 게 없을 정도? 예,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결과로서 아마 희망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것과 관련된 내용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A번을 보시면은 자, 그 영향력을 결정지을 수 있으면 좋겠어. 말이 되지 않고요. 자, B번 같은 경우에는 비용을 낮추면 좋겠어. 지금 비용 낮춘다는 개념이 아니었죠. 자, C번에서는 얘가 전염이 되어지는 수단을 발견하면 좋겠어. 이미 전염이 되어지는 수단은 direct contact. 아까 나왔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고요. 그것을 완전하게 박멸하기를 희망하고 있어. 완전 없어지면 좋겠어. 뭘 통해서? 충분히 노력을 통해서 이제 더 이상은 퍼지지 않도록, 그렇죠? 네, 그래서 더 이상은 얘네가 발병하지 않도록 이렇게 박멸하면 좋겠어 라는 개념까지는 말이 될 수 있으니까 정답 데이빗 여기까지 갔습니다. 나머지는요, 전혀 맥락에 맞지 않거나 언급이 되어지지 않은 내용이었기 때문에 make sense 하지 않고요. 말이 되지 않으니까 답이 될 수 없다. 이렇게 갈 수 있었습니다. 자, 3번 보겠습니다. 3번은 not belong 문장을 고르셔야 돼요. 자, 요거는 지금 보시면 첫 번째 문장에서 topic을 주고 있는데 시가 그 주인공이죠. 자, 시라고 하는 것은 아마도 존재하고 있는 모든 문학 형태들 중에서 <laughs> 가장 미움을 받는 그런 것일 것 같아. 시는 사람들 별로 안 좋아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뭐에서 얘기하고 있죠? 시가 왜 사람들한테 사랑을 못 받는가? 이런 어려움이 있고 저런 어려움이 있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시에 관련된 내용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 C번에서는 누구에 대한 내용을 얘기하고 있죠? 시가 아니고 어떤 시? 그렇죠. 범위를 잘못 얘기했습니다. 얘는 현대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현대시에 대해서. 그럼 나머지는 전부 다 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나요? 자, 시는 이렇습니다. 그쵸? 자, 시는 이렇습니다. 데이빗에서도요. 시는 이렇습니다. 그래서 별로 안 좋아해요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나머지는 전부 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혹은 시가 사람들한테 사랑을 못 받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C번에서만 현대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으니까 다른 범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not belong 문장 같은 경우에는요. 어떤 한 문장에서만 다른 범위에 대해서 범위를 너무 좁히거나 혹은 범위를 옆에 있는 범위를 얘기하던가 아니면 범위를 너무 넓혀서 얘기하고 있어서 혼자 다른 소리를 얘기하는 경우에 그 문장이 답이 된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4번을 보시면은요. 우리 question이 main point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4번의 전체적인 내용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중요한 부분은 이 전체 문장 중에서 좀 이 사람이 정말 하고 싶은 중요 내용이 어느 쪽에 포진해 있는지를 보실 수 있으셨어야 됐죠. 제가 늘 강조하지만 덜 중요한 문장이 있고 주장이나 주제를 얘기하는 더 중요한 문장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구별해 내시면서 해석을 하셔야지 그냥 해석하는 데만 그치시면 안 된다. 예, 이렇게 제가 매번 강조를 드리죠. 자, 그래서 이제 이 문장, 이 지문 전체를 이제 보시면 첫 번째 문장에서 이런 내용을 얘기하고 있어요. 자, urbanization이 이제 점점 더 높아짐에 따라서 많은 중산층들이 이렇게 하기 시작했어. 자, 이게 지금 보시면 뭐뭐 하기 시작했어 뭘 얘기하는 거냐면 변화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쵸? 예. 그럼 이 변화의 방향이 주제가 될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실 수 있으셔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떻게 하냐면 중산층들이 조금 덜 풍요로운 지역으로 이사를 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예. 근데 이제 왜 그러냐면 여러분, get bang for the buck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요거 이제 제가 자료 해설 자료에다가도 적어놨지만 가성비를 좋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가성비. 예, 그래서 더 좋은 가성비를 얻기 위해서, 그러니까 부동산 대비로 더 좋은 가성비를 얻기 위해서 한마디로 조금 더 집값이 싼 데로 가서 예, 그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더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이동을 해나가기 시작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얘와 관련돼서 사실 정말 중요한, 예, 정말 중요한 어떤 결과를 설명하고 있는 것은요. 이쪽부터예요. 그쵸? 예. 그래서 이런 어떤 사람들이 옴으로 인해서 사실은 점차적으로 어떤 social status가 그 지역의 사회적인 어떤 위치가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하는 긍정적인 내용을 여기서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그 과정에서 can cause dramatic, 아주 극적인 경제적이고 상업적이고 물리적인 그러한 발전을 일으킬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러나 여기서부터 진짜 중요한 내용 나오네요. 그렇죠? 자, 여기까지는 긍정적인 내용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그렇죠? 여기서는 긍정적인 내용에 대해서 어떤 결론을 얘기를 했고요. 선생님, 이것도 지금 결론인데 이게 또 결과인데 중요한 거 아닌가요? 당연히 중요하죠. 중요하긴 한데 여기서 끝났으면 얘가 주제거든요. 그렇죠? 근데 뒤에 보니까 그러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긍정적인 결과를 얘기를 하다가 그러나 부정적인, 아니, sorry, 예, 부정적인 결과도 있어. 이런 내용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부정적인 결과를 얘기를 하고 있냐면 실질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더 잘 사는 사람들이 이동을 해 오면서 이러한 변화가 누구한테 영향을 미치냐면은 this makes it, 자, 가짜 목적어고요. 목적 보어입니다. 이것을 불가능하게 만들어요. 자, 그러면 이것의 내용은 진짜 목적어가 되겠죠? 원래 살고 있었던 노동자 계급의 사람들이 뭐 하는 것? 그곳에 살 수 있도록 하는 것. 예, 자신이 원래 살던 동네에 사는 것을 불가능하게 만드는 그런 결과가 일어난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자, middle class가 원래 이제 working class들이 살고 있던 동네로 와서 동네는 좋아지는데 집값이 더 올라가기 때문에 거기서 원래 살던 사람들은 또 쫓겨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진다라는 그게 바로 gentrification이죠. 원래 살던 사람들이 쫓겨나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한 설명을 이제 얘기하고 있는 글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positive 결과 나오고 나중에 negative 결과 나왔어요. 둘 중에 과연 어디에 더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지문일까요? 당연히 얘죠. 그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이런 좋은 결과가 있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도 있어를 얘기하고자 하는 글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더 weight를 무게를 두셔야 됩니다. 자, 따라서 main point로 가져가실 수 있는 것은 A번이 될 수밖에 없어요. 자, 이렇게 neighborhood가 개선된다라고 하는 것은 뭐가 될 수 있다? Some이 너무 중요하죠. 그 중에 일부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예, 그 중에 일부 주민들에게는 해로울 수도 있어. 해로울 수도 있어. 가능성 얘기하고 있으니까 너무 예쁘죠. 예. 왜냐면 안 해로울 수도 있는데 해로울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일부 사람들한테. 그죠? 그래서 가능성을 얘기하고 있고 완벽하게 main point를 얘기해주고 있는 예, 이러한 negative한 포인트를 얘기해주고 있는 자, 정답으로 갈 수 있다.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어요. 자, 5번을 보겠습니다. 5번에서는 infer 문제가 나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infer 문제인데 자, 얘는 지금 뭐에 대한 내용이냐면 elevator pitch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선생님, 이게 도대체 뭡니까? 내용을 읽어보시면 이것은 가장 중요한 커뮤니케이션 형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비즈니스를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정확히 얘기해 볼까요? 한 30초 안에 전달이 되어지는 설득적인 스피치를 말합니다. 설득적인 어떤 연설? 연설은 아니지만 예, 설득적으로 상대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을 얘기한대요. 자, 그러면 왜 30초냐면은 그 시간 안에 강력한 임팩트를 주고 더 이상의 deeper한 discussion을 끌어내기 위한 그러한 목적으로 하는 거다. 요렇게 이제 얘기가 되어지는 거죠. 자, 그래서 보시면은요. 이것의 purpose는요. To spark interest예요. 예. 그러니까 당신이 하려고 하는 그 프로젝트나 product나 아이디어에 대해서 관심을 불러일으키려고 하는 게 목적이다. 그래서 나한테 더 이상 얘기를 예, 더 이제 원하게 하려고, 그죠? 예. 어때? 내가 요런 거 던져줬는데 관심 있어? 요렇게 하려고 하는 게 바로 elevator pitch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 elevator pitch에서 중요한 거는 정보가 잘 들어가야 되지만 간결해야 된다. 여기까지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이것을 들은 사람은 관심이 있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더 정보를 원하게 될 거야. 요렇게까지 보실 수가 있으셨어요. 자, 그럼 이 내용에 대해서 우리 infer 한번 볼까요? 자, A번에 보시면은 대부분의 비즈니스 사람들은 만날 시간이 없다? 아니, 만날 시간이 없어서 하는 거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런 내용도 언급이 안 됐어요. 그다음 B번 같은 경우에는 elevator pitch는요, 이런 의도로 만들어집니다. Open the door to further discussion. 이거 너무 예쁘다, 그쵸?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 문을 열기 위한 의도로 되어집니다. 이거네요. 그쵸? 그래서 더 깊게 얘기를 하기 위해서 spark 하기 위해서 spark interest를 하기 위해서 하는 게 바로 elevator pitch다라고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거의 주제가 답이 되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죠. 그래서 우리 지금 보시면 infer 문제에서 주제 같은 게 답이 되는 경우도 거의 한 30% 정도는 됩니다. 예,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C번 같은 경우에는 클라이언트가 30초 넘어가는 설명에는 관심이 없다는 아니에요. 예, 이런 내용은 아니죠. 그렇죠? 예, 다만 빠른 시간 안에 관심을 이끌어내는 게 좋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자, B번에서는 비즈니스 deal이 엘리베이터를 타면서 <laughs> 이루어진다는 중 이건 진짜 아니다. 그렇죠? 엘리베이터에 탔을 때를 얘기하는 게 아니죠. 엘리베이터를 탔을 때만큼 짧은 시간 안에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게 포인트였습니다. 자, 6, 7번을 볼게요. 6, 7번은 우리 제목은 없었고 question 두 개를 볼 건데 첫 번째는 스피커들이 자, 데이터를 좀 더 효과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예, 데이터를 좀 더 효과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스피커가 뭘 해야 하는지를 생각하셔야 되고요. 찾아내셔야 되고요. 자, 7번에서는 audience에 대해서 옳은 거 찾으셔야 돼요. 청중에 대해서 옳은 걸 찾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내용 보겠습니다.
자, 당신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것에 대해서 걱정이 되시나요? 다음의 내용을 따라보세요. 자, 그러면서 몇 가지 얘기하고 있냐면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 그죠? 그 다음에 뒤쪽에 보시면 세 번째, 그리고 네 번째, 이렇게 네 개의 팁을 주고 있어요. 자, 이 네 개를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는 tell a story. 스토리를 얘기하세요. 예, 그래서 스토리를 통해서 당신이 얘기하고자 하는 것을 이제 보여주면은 사람들의 감정에 조금 더 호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내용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냥 딱 던지는 게 아니고 뭔가 스토리 안에 포장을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try couching이라고 얘기했는데 이렇게 해보세요 란 뜻이죠. 예, 이렇게 해보세요. 자, couch라고 하는 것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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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태로 나타내다 란 뜻입니다. 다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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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태로, 그 이런 이런 형태는 in 다음에 나와요. 예, 그래서 아주 개인적인 어떤 이야기 형태로 예, 자신이 하고 싶은 그러한 메시지를 표현해 보세요. 이렇게 사용하는 겁니다. Couch A in B, A를 B 안에서 표현하다. 이렇게 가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스토리에 집어넣어서 표현하세요. 이렇게 얘기한 게 첫 번째 이야기였고요. 자, 두 번째는 데이터를 가지고 예, support 하세요, 뒷받침하세요 나왔는데 이거 지금 우리 6번 문제 풀 때 필요할 것 같아요. 그죠? 내용 보겠습니다. 자, 그것 자체로서 이제 rattle off 하면 그냥 줄줄이 얘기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냥 줄줄줄줄줄 얘기하다. 예. 그래서 그냥 계속 팩트만 줄줄이 얘기하는 거, 아, 재미없어요. 자, 그러나 일단 뭐 하면, 자, once 조건입니다. 자, 데이터가 연결되어지면요. 좀 더 커다란 주제에 연결이 되어지면은 효과적으로 당신 메시지를 강화할 수 있어요. 이게 바로 6번의 정답이었죠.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 뭘 해라? 주제와 연관지어라. 데이터와 주제를 connect 해라. 이게 지금 정답입니다. 6번 답 바로 가도록 할게요. 자, 커다란 주제에 연관 지으세요가 몇 번에 있다? B번에 있네요. 그쵸? 자, 그 데이터를요, 전체적인 메시지, 이게 이제 띠이 되는 거죠. 예, 주제에 연관을 지어보세요. 정답 보이번 이렇게 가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7번에서 물어보는 거는 audience에 관련된 내용이었거든요. 자, audience가 누구 나오냐면 이쪽에서 나오고 있어요. 네, lastly에서 보시면은 자, engage with audience 하면은 engage with는 어떤 사람들과 이렇게 밀접하게 관계를 잘 맺으세요. 얘기도 하고 서로 간에 알아가세요. 이게 engage with예요. 예, 그래서 관계를 잘 맺도록 하십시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사람들과 audience와 대화 나누란 뜻이에요. 예. 그러면 이 대화를 나누면 그들의 관심사를 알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예, 그들의 관심사를 알기 위해서 대화를 나누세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대화를 통해서 당신은 무엇을 줄 수 있다? Added. 자, 더해진 relevance, 관련성을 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누구와의 관련성이에요? 당연히. 청중들과의 관련성. 그러니까 내가 주고 싶은 어떤 theme을 당신들, audience에게 직접 뭔가 연관이 되어 있는 것과 연관지어서 얘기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죠? 청중이 나랑 관련 없는 얘기보다는 나랑 관련이 있고 또 청중의 관심사에 연관되어져 있는 이야기라면 더 관심 갖게 더 잘 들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추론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7번의 정답을 뭐로 가져갈 수 있다고요? 그들은 아마도 관련을 지을 수 있는 경험이 더 engaging 하면 굉장히 흥미로운의 개념이에요. 그죠? 네, 더 흥미롭고 더 재밌다고 그들은 생각을 한다. 요렇게 보실 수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어떤 조언을 통해서 예, 7번의 A번을 추론을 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것까지 보시면 되겠어요. 선생님, 여기 지금 which is correct인데요. 보니까 which is correct에서도 어떤 경우에는 살짝 예, 추론의 어떤 그 범위 안에 들어가는 게 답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차피 너무나 direct하게 나올 수 있는 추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A번 요렇게까지 처리를 하실 수 있고 나머지는 사실 관련이 있는 내용 자체가 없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정답이 될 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셔서요. 우리 오늘 7개의 너무 중요한 문제들과 너무 중요한 문제풀이 전략에 대해서 공부하셨어요. 자, 이 내용들 여러분들 거로 잘 만들어 주시고요. 제가 해석을 같이 안 해드린 부분에 대해서는 해설을 참고하셔서 꼼꼼하게 공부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점수 잡는 Hackers.